All will die.
Middle turret is under attack.
You have slain an enemy. Ally. Enemy, enemy, double kill.
Bottom turret is under attack.
안녕하세요. 와리대학 탑학개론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레넥톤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제가 올린 tier list 영상에서 선pick이 가능한 일 tier 챔피언이라고 소개를 드렸는데요. 저는 특히 다리우스가 나왔을 때 후pick으로 무조건 레넥톤을 뽑고 있습니다. 다리우스와의 상성은 레넥톤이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실력 기준 다리우스가 레넥톤을 절대 못 이긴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극후반 풀템으로 만나면 다리우스가 더 세긴 한데 이미 그 전에 라인전 단계 그리고 중후반 한타에서 레넥톤이 굴릴 수 있는 snowball이 더 크기 때문에 다리우스를 상대로 레넥톤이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템트리 말씀을 드리면은 요새 레넥톤 일 등분들이 모랑, 삼위일체, 선체 파괴자 이 build로 많이 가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모랑까지는 그렇다 쳐도 삼위일체가 효율이 잘 나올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레넥톤이 선체 파괴자를 갔을 때 사이드에서 효율이 얼마나 나오는지도 궁금해서 직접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룬은 정복자냐 크라켄이냐로 나눠지는데 지속딜을 할 경우에 정복자가 더 좋을 수 있지만 강화 더블유디를 최대한 뽑으면서 치고 빠지기식 운영이 더 레넥톤과 잘 맞는다고 생각되어 크라켄 룬을 들어줬습니다. 실제로 크라켄을 들어줬을 경우 일 렙 W 딜교가 엄청 셌습니다. 두 번째로는 평타딜을 올려주는 난폭을 들었는데 난폭룬을 들었을 경우 초반 long sword 한 개 더 산 효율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세 번째 룬 역시 일 렙 딜교를 위해서 뼈방패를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룬은 사이드 운영을 위해서 철거를 들었고요. 스펠은 누구 하나를 무조건 잡아야 하기 때문에 점화는 필수로 든다고 보시면 되고 한타 때 점멸 강화 W가 매우 효율이 좋기 때문에 점멸도 필수적으로 들어줬습니다. 그러면은 게임 바로 보시겠습니다. 일 렙에는 W를 찍어서 강하게 딜교해줄 생각입니다. minion 없을 때 딜교는 지속싸움을 할 경우에 오 stack 다리우스가 이기기 때문에 평 W 크라켄만 터치고 바로 빼줍니다. 다리우스가 바로 집을 갔네요. 바로 minion 한 마리 태워줍니다. 이렇게 되면 선 이 렙 주도권까지 가져올 수가 있겠죠. 정신 못 차리고 바로 딜교 가는 다리우스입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이 피가 까이면 무조건 다리 상대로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다리는 오 stack을 다 채워야지 세기 때문에 오 stack 채울 동안 버틸 피통이 있어야 합니다. 저렇게 반피로 딜교를 시작을 해버리면은 오 stack 태우기 전에 죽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선 이 렙 딜교각도 야무지게 주는 다리우스고요. 보통 렙차가 나면은 그냥 뒤로 빠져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일 렙 부시 딜교 잘못한 snowball이 계속 구릅니다. 이게 이번 게임만 운 좋아서 이렇게 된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수가 있는데요. 생각보다 일 렙 때 부시로 들어오는 top user가 많습니다. 특히 마스터 이하 구간일수록요. 그래서 내가 일 렙 때 유리한 상성이다라고 한다면은 무조건 일단 부시에 들어가고 봐야 합니다. 워익님이 바위게를 먹고 있는데 주도권을 이용해서 big wave를 타워에 박은 덕분에 먼저 합류가 가능했습니다. 방금은 이 스킬 빗나간 게 좀 아쉽긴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퍼블을 따주고요. 다리우스 점멸까지 빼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복귀해가지고 압박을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타워 앞에 걸쳐있는 라인이 다리우스가 제일 좋아하는 라인이기 때문에 무리해서 딜교는 하지 말고 약간 라인을 당겨줄 그런 생각입니다. 이렇게 상대 타워 쪽에 형성된 라인은 상대 쪽 minion이 먼저 도착을 해서 우리 minion을 선빵을 치기 때문에 그냥 냅두기만 해도 라인이 당겨집니다. 참고를 해주세요. 워익이 다리 ganking을 성공을 시켰고요. 집 다녀오니 라인이 자연스럽게 당겨져 있죠. 여기서부터는 다시 다리우스 압박이 가능합니다. 딜교 방식은 그냥 분노 적당히 이렇게 쌓여있을 때 일 호 진입을 해서 강화 W, Q 쓰고 다시 일 호 나오면 됩니다. 여기서 다리가 계속 따라온다면은 궁을 켜서 체급으로 눌러주면 됩니다. 일단 간발의 차이로 못 죽이긴 했는데 그래도 이런 식이면은 이득을 봤다고 할 수 있고요. 라인 주도권도 계속 쥐고 있고 minion 경험치 골드 손실도 계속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 호 진입해서 Q로 딜교와 minion 정리 후 빠집니다. 다리 이가 방금 빠졌죠. 근데 이렇게 적극적으로 딜교를 걸면은 바로 응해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로 반반 딜교를 할 때 무조건 다리 손해라고 할 수 있죠. 워익님이 용을 챙겨주셨네요. 다리가 집을 간 것 같으니 이것까지 밀고 집타임 같이 잡을 예정입니다. 집을 다녀왔는데 mid 쪽에서 싸움이 난 모습입니다. 다리가 라인을 밀고 먼저 합류를 했는 바람에 저도 라인 밀고 바로 따라가 줍니다. 이렇게 뭔가 상대가 먼저 합류를 하면은 어차피 먼저 합류를 했으니까 늦었겠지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늦게라도 따라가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점멸 강화 W로 트페부터 정리를 하고요. 이후에 다리가 오 stack 다리라서 궁 체급으로 눌러서 정리를 해줍니다. 서로 double kill을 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 라인으로 복귀한 제가 더 이득을 봤다고 할 수 있고요. 라인을 후딱 밀어주고 후딱 골드까지 야무지게 먹고요. 집을 가줍니다.
분노가 보여서 바로 딜교를 걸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기적으로 딜교가 가능하죠. 맵에 아무도 안 보여서 전령 쪽을 갔는데 역시 전령을 치고 있는 모습이네요. 워익님이 싸움을 거시는데 분노가 살짝 모자라서 선궁을 켜서 분노를 모아줍니다. 일단 들어가서 강화 Q를 써주고 W는 다리우스 포커싱용으로 썼습니다. 비록 전령은 졌지만 교전을 크게 이긴 아군의 모습이죠. 다리가 죽었으니 바로 포탑 일 차 밀어줍니다. 이 라인까지만 밀고 집을 가줍니다. 집을 왔는데 지금 상황을 보니까 미드에서 우리 팀이 대치 중인 모습이고요. 그리고 워익은 jungling 하고 있고 트린이 bottom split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도 top에 보였죠. 이러면은 당장 아군이 물리거나 갑작스러운 한타가 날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top으로 라인 받으러 왔습니다. 만일 상황이 싸움이 날 것 같다고 하시면은 상대가 이 차 타워까지 압박을 하지 않는 이상 본대 합류를 먼저 해주는 걸 선호를 합니다. 만약에 라인을 받는다고 해도 중간에서 만나는 것까지만 받고 바로 본대를 붙어주는 것이 보통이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가운데 강가 쪽 시야가 다 있기 때문에 적 정글 시야 체크 후에 계속 압박을 해줬습니다. 이 역시 상황에 맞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캐틀이 블루 쪽의 모습을 보여서 다시 아래로 빼줬습니다. 다시 중간 쪽에서 만나는 미니언 밀어주고요. 계속 적 정글 쪽 어슬렁거립니다. 여유가 되면은 정글 이렇게 하나씩 빼먹어주면 좋고요. 약간 인간 와드가 돼서 적 정글 시야 밝혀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찹찹 맛있게 먹어주고요. 이것까지 밀어준 다음에 또다시 집타임 잡아줍니다. 이후에 운영도 계속 똑같습니다. 다리우스와 일 대일을 쾅 하고 붙으면은 무조건 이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제가 라인을 밀면 다리우스가 받아먹는 구도가 나와버립니다. 그걸 이용해서 적정글 깊숙한 곳에 warding을 계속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군이 부담 없이 적정글 돌아다니는 것이 가능해지고요. 한타 역시 적정글 쪽에서 부담 없이 열 수가 있었습니다. 이래서 top이 일 렙부터 라인 주도권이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고요. 계속 라인 압박을 해주면서 한타가 열릴지 안 열릴지 각을 봐줘야 됩니다. 트린이 부시로 와서 바로 W로 혼쭐을 내줍니다. 방금 힐 빠졌죠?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변수로 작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소라카가 죽긴 했으나 다리와 트린이 컨디션이 안 좋은 상황이라 과감하게 궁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세라핀 같은 물몸은 강화 W 맞으면은 원콤이 나는 모습이죠. 이걸 점프로 들어갈 줄 몰랐네요.
저라도 진작 뺐어야 됐는데 판단 미스를 해버렸고요. 그래서 트페라도 죽이고 가자는 판단을 했습니다. 다행히 캐틀 점멸까지 빼줬네요. 그래도 우리 팀이 트린을 잘라줍니다. 이러면은 수적 우위를 이용해서 운영하기가 수월해지죠. 바론핑이 나와서 바로 바론 합류를 해줬습니다. 안정적으로 바론 먹어주고요. 이후에 무리하는 캐틀 바로 잘라줍니다. 여기서 게임이 확 기울어진 모습이네요. 바로 이 차 타워 깨주시고 집을 가줍니다. 이제 삼 코어 선체 파괴자까지 나와가지고 본격적으로 split을 해줄 생각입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레넥 일 등이 모랑 트포 선체 트리를 가서 저렇게 가면 좋나 싶어서 해봤는데 타워 철거 속도가 말도 안되게 빠르다는 걸 느꼈습니다. 거의 피오라, 제이스, 잭스급으로 빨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브젝트 대치할 때 그냥 오브젝트 합류하지 말고 타워만 밀어도 넥서스까지 금방 밀 정도로 빠르기 때문에 상대가 무조건 막으러 와야 합니다. 애매한 챔프로 split을 할 경우에 타워 철거가 느려가지고 상대가 한타 열고 오브젝트 먹고 합류를 해도 안 늦는 상황이 나오는데 이 모랑 트포 선체 레넥 상대로는 그렇게 여유 부리다가 진짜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스플릿 푸시하다가 도망치는 것도 이 스킬을 두 번 쓸 수 있는 것을 잘 이용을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수월하게 도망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우리 팀이 오는 걸 잘 보면서 상대를 빨아들이는 전략을 사용하는 모습이었고요. 침착하게 다리우스 포커싱 해주시고 세라핀은 보이면 그냥 원콤입니다. 그대로 억제기까지 밀었습니다. 상대 정글은 보이면은 계속 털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상대 정글이 계속 성장을 못하겠죠. 워윅이 용을 먹어줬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돌거북을 털어주는 모습이었고요. 지금 top라인 쪽에 네 명이 보였죠. 이러면은 바로 스플릿 빡세게 가줘야 합니다. 타워 철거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죠. 아래에 네 명이 압박을 하고 있고 트린이 혼자서 막으러 왔네요. 하지만 저를 막으려면 최소 두 명은 와야 합니다. 트린 잡을 때 꿀팁인데 싸우시다가 트린 궁 끝날 때쯤 점화 붙이시면 이렇게 궁 끝나자마자 Q 피흡을 써도 죽습니다. 타워 빠르게 밀어주시고요. 넥서스까지 빠르게 밀어줍니다. 이렇게 게임이 끝났습니다. 모랑 트포 선체 레넥톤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시길 추천 정말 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